요한복음의 그 기록 목적을 우리가 생각한다면 기록 목적은 먼저 예수님이 누구인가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누군가를 안 다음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또 우리 구주인 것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게 말씀했는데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는 자에게는 영원한 생명, 이 땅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은 이후에도 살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고 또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분을 보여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는 정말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믿음을 가지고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누구인가 하는 거죠. 먼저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말씀과 오늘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과 또 요한복음 1장 1절과 거의 같은 맥락으로 태초에 태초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요. 또 이 신약 요한복음에서는 태초에 계신 그 예수님이 이 땅을 새롭게 재창조하시는 분으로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 말씀과 더불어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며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세상 만물을 창조할 때는 말씀으로 창조했잖아요. 말씀으로 우리 사람만 흙으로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넣어 창조했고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말씀으로 창조했단 말이죠. 그 말씀이 누구냐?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이 하나님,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동일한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세상 만물을 창조했고 지금도 우리의 생명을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신 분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죄인이라는 거죠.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우리가 죄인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누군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오셔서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시고 또 이 땅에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고 이후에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는 그런 분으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구원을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 보면은 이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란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첫 번째 나타난 것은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려고 나타났다는 거예요. 첫 번째 오신 것은. 그럼 두 번째 다시 주님이 재림하잖아요. 두 번째 오시는 것은 우리와 죄와 상관없이 두 번째 나타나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이 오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신 목적은 결국 구원이라는 거죠. 첫 번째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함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놓았습니다. 그 구원이 이제 완성될 때가 언제냐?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때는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게 된다. 우리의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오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오셨을까? 먼저 말씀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말씀. 그래서 14절 말씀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에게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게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그 예수님이 누굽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몇 가지로 말씀해 주고요. 첫째는 예수님의 선재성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그럼 예수님이 언제부터 계신 거예요? 동정녀 마리아에 탄생할 때 그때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태초부터 계시다는 거예요. 태초부터. 태초. 그러니까 선재성이죠. 이 땅 만물이 있기 전에, 우주 만물 짓기 전에부터 계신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하나님이시니까 천지 만물 창조 전에 선재성, 먼저 계신 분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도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주 만물 창조하기 전부터 계신 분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말의 의미는 뭐예요? 예수님은 피조물이 아니라는 거죠. 이 땅의 모든 것은 피조물이에요. 그럼 피조물이 아닌 것은 단 하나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건 창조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 이 말씀 속에는요, 말씀은 예수님의 신성을 드러냅니다. 신성. 여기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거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완전한 인간이고 동정녀 마리아의 성녀로 태어났지만 완전한 인간이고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가지신 완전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한쪽만 없어도 안 되는 거예요. 완전한 인간이 아니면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가 없죠. 또 부활의 의미가 없잖아요. 완전한 인간이어서 우리가 당할 모든 것들을 다 담당하시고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또 신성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 죄인이 어떻게 죄인을 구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했기 때문에 신성을 가진 분이에요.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신성을 가진 분이다. 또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말씀은 예수님의 창조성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3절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만물이 말씀 예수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했다는 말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예수로 말미암아 만물을 창조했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창조성을 가진 분이에요. 창조성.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서 오늘 우리의 인생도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예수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 우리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새롭게 창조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래서 사망을 영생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으로 오신 분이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세상 만물을 창조했듯이 우리의 죄를 사시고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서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해주신 분이로 믿습니다. 그래서 영생의 말씀이 여기 오시오매 우리가 누구로 가오리까? 예수님이 영생의 말씀인데 어디로 갑니까? 갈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영생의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어야 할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 그 말씀은 영생입니다. 영생을 주었고 우리를 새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자녀로 살아가는 것, 또 오늘 우리 삶에 힘들고 어려울 때도 이 말씀을 잡고 기도해서 말씀의 능력, 말씀의 새로운 역사, 새로운 창조가 우리 삶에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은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했어요.
4절 말씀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사람들의 빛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왜 빛이라고 말씀했습니까? 반대로 말하면은 어둠에 있기 때문에 빛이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빛으로 오지 않았다면 우리 사람은 어둠에 있는 존재라는 거. 어둠 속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다는 거예요. 이런 빛과 어둠은 서로 공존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둠은 빛이 와야지만 물러갑니다. 어둠을 물리치는 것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빛밖에 없습니다. 빛이 와야지만이 어둠이 물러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46절 말씀에 기록하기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어둠에 거했는데 빛으로 옴으로 말미암아 어둠에 거하지 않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어둠이 뭐예요? 어둠은 생명을 가로막는 그런 죽음의 세력, 사단의 세력, 어떤 죄악의 세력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어둠 때문에 어떤 죄악의 어둠이죠. 그 죄악 때문에 우리는 수많은 고통을 당합니다. 그로 인해서 또 이 어둠은 사망이죠. 죽음의 권세죠. 그래서 이 죽음의 권세로 인해서 우리는 이 어둠의 세력에 의해서 수많은 고통을 당합니다. 또 이 어둠은 사단의 권세죠. 사단이 갖가지로 어둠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서 우리를 미혹해서 우리는 고통을 당합니다. 그래서 크게 우리가 고통당하는 것은 바로 죄 때문에 고통당하고 또 죽음 때문에 고통당하고 또 이 사탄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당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다. 공중권세 잡은 자, 어둠의 영이 역사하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어둠 가운데서 누가 물리칠 수 있어요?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온 거예요? 예수님은 빛이 오신 거예요. 빛이 와야만이 어둠이 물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본당에도 만약 빛이 없으면 캄캄해질 겁니다. 빛이 비춰지니까 어둠은 싹 사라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참빛으로 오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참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런 저기 빛이 아니라 참빛, 하나님의 그 영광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빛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의 어둠들이 다 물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각 사람에게 비쳤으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 각 사람에게 비쳤으니까 여러분에게 비춰지면 여러분들은 여러분 속에 있는 이 어둠이 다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두려움, 죄의 고통 가운데서 죄의 고통이 두려움이 물러가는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죽음에 대한 고통, 죽음에 대한 불안, 두려움이 우리에게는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단의 어떤 역사로 인한 어떤 두려움, 불안이 다 물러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빛이 오면은요, 어둠의 세력이 물러간다는 거예요. 어둠이 쫙 물러가면은 내 마음속에 빛으로 인해서 기쁨과 또 평강이 쭉 충만한 그런 모습을 가지고 빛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빛이 어둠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우리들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답답해서 세례요한이 증거하는 거예요. 나는 빛이 아니고 나는 빛을 증거하기 위한 사람이다. 예수님이 빛이다 하는 것을 계속 오늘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내가 세상의 빛으로 왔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않는다. 어둠에 다니지 않는다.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빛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어둠에 다니는 거예요. 어둠 속에 다니니까 그 인생이 어떤 인생이겠어요? 어둠 속에 다니면 무엇이 있는지, 또 내 앞에 무엇이 붙으실지, 어떤 강도를 만날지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다닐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빛이 딱 오니까 어둠이 다 물러가는 거예요. 이제 어둠 속에 다니지 않고 빛 가운데 다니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 요한복음 12장 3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니라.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내 가는 길을 알지 못해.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 방향도 몰라. 아주 깜깜하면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은 그냥 방황하다가 내가 어느 길로 가고 있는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알지 못한 채 그냥 멸망의 길로 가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붙잡히지 아니하고 이제는 생명에 붙잡혔으니까 생명의 빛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빛으로 오신 분이 좀 있습니다. 빛으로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마음속에 이 세상에 있는 어둠들이 다 물러가고 이런 죄악의 권세, 죽음의 권세, 사단의 그 어둠의 세력들이 다 물러가고 그 가운데서 저 빛이 충만한 가운데서 또 이런 가운데서 자유와 해방을 받는 가운데서 평안함을 누리면서 정말 빛 가운데서 우리 가는 길을 알고 말이죠. 또 빛 가운데서 하나님 주신 그 창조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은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왔다는 거예요. 독생하신 하나님. 18절 말씀이에요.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났다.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났다. 예수님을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독생하신 하나님. 왜 하필은 독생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했을까? 독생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영이시에요. 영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에게 나타날 수 없습니다. 우리 인간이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난 거예요. 인간의 몸을 입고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면 우리 인간은 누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독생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났다 하는 겁니다. 유한하고 죄악된 사람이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영이기 때문에 볼 수도 없고 또 보면 죽어요. 보면 죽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그들이 금송아지를 섬기지 않습니까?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지 않습니까? 진노해서 그 백성을 이제는 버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모세가 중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 하나님이 좀 애굽에서 건져낸 백성이 아니겠습니까? 중보기도 할 때 그러면 내가 이 백성을 네가 이 백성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럼 나는 너와 함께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백성 광야 어떻게 걸어가며 약속의 땅에 들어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모세가 다시 한번 기도하는 거예요. 간절히 기도하니까 그래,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함께하겠다. 그때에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와 함께한다는 분명한 증거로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주의 영광, 주의 영광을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때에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뭐예요? 출애굽기 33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얼굴을 보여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할 때 내 얼굴을 볼 수 없다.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다 죽는다는 겁니다. 대신에 모세의 얼굴을 하나님의 손으로 가려주지 않습니까? 가리고 하나님이 지나가시는데 그의 영광만 보잖아요. 정말 뒷모습 영광만 보는 거예요. 영광만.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지나가시는 그 영광의 모습만 보게 되는 그런 체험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독생하신 하나님이에요. 독생하신 하나님. 모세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했는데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은요, 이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왜? 독생하신 하나님이 예수님이니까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을 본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이 말합니다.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빌립이 예수님에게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기도합니다. 구합니다. 그때 요한복음 14장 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해요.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봤다는 거예요. 근데 어찌하여 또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느냐.
오히려 꾸짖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는 뭐예요? 예수님이 독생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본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5절 말씀에도 나를 보내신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다. 나를 보는 것, 예수님을 보는 것은 예수님을 보낸 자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독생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를 보면 곧 하나님을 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독생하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우리에게 얼마나 큰 영광인지 몰라요. 구약시대의 성도들도 아무도 하나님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본 것이 하나님을 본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왜? 독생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좀 하나님을 보고 또 영에 눌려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총이 우리에게 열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독생하신 하나님, 그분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은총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질문할 때 종종 이런 질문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믿는 것과 똑같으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또 어떤 당황할 때가 있어요. 아니, 하나님을 믿는 것은 뭐고 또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가, 무슨 차이가 있느냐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이나 예수를 믿는 것이나 차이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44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라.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굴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예수 믿는 거예요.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데는 예수 믿어 하나님을 믿어 이것이 무슨 차이가 있는가? 우리가 생각이 쉽지만은 차이가 아무런 차이가 없다. 예수를 믿는 것이 곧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우리 주님 말씀했기 때문에 예수 믿으면 똑같이 하나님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나 예수 믿습니다. 하나님 믿습니다. 다 동일한 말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어떤 분은 4대 성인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성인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4대 성인이 아니에요. 4대 성인은 다 인간입니다. 인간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인간으로서 훌륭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좋은 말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유익한 말을. 그런데 예수님은 4대 성인에 포함시킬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은 하나님이잖아요. 어떻게 하나님과 사람과 비교할 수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면서도 하나님이기 때문에 4대 성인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을 인간과 같이 포함시킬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4대 성인에 들어가는 분이 아니다. 보다 더 뛰어나신 그런 하나님의 신성을 가지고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래서 두 가지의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우리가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신성과 인성을 믿어야 돼요. 근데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를 부정하면 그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한 사람이 있었어요. 신성을 부인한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 하나님의 것을 증거할 때 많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때 어떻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신성을 모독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특별히 그 에비온파라고 있는데 이 에비온파는 예수님의 인성만 인정하고 신성을 부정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예수님은 인간이다. 요셉과 마리아 아들이다. 그것만 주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단이죠. 구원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영향을 받아서 유대인들 중에서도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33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로 말미암아 우리가 너를 돌로 치는 것이 아니라 신성 모독으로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라. 예수님, 유대인들이 예수님 막 돌로 치려고 그랬어요. 근데 신성 모독을 친다는 거예요. 신성 모독. 왜? 예수님이 자칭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나를 본 자 하나님을 봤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겠어요? 난리 나는 거죠. 그 당시 종교지도자들, 뭐 바리새인들, 대제사장 이런 사람들도 말이죠. 예수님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걸 계속 강조하고, 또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고 내가 전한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렇게 말하니까 막 예수님을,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 죽이려고 했던 것이 바로 그 당시의 모습이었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면 그것은 부인하면 예수님이 신성을 부인하면 예수님이 뭐예요? 죄가 있는 분이라는 거죠. 죄가 있는 분. 죄가 있는 분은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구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절대로 구원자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똑같은 인간이에요. 그럼 똑같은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는 사람이 있어요. 인성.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면은 신성만 주장하고, 그래서 그 당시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영지주의가 이분설을 주장하면서 우리 영과 육으로 되어 있는데, 영은 거룩하고 영은 정말 신령하지만 육은 악하다는 거죠. 육은 더럽다는 거죠. 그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육을 입고 오실 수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 같이 더러운 육을 가지고 올 수 있느냐? 이 악한 육체를 가지고 올 수 있느냐? 물질은 악하고 우리 육체도 악하다는 거예요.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육체로 오는 걸 부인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영지주의거든요. 예수님의 육체 부활도 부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육체를 부인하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건 의미가 없어요. 영으로 죽었다가 영으로 죽는데 뭐 십자가에 고통이 있습니까? 십자가에 채찍에 맞는 아픔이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의 그 하나님 앞에 정말 십자가의 칠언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부활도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오셨다는 거예요. 육체. 그래서 육체를 부인하면요, 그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부인하는 거고요, 부정하는 것이고요, 부활도 부정하는 것이 되는 거 말하는 겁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면 그것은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 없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서 1장 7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임하심을 부인한 자라. 예수님이 육체로 온 것을 부인한 자는 누구냐? 바로 미혹하는 자의 적그리스도가, 그렇게 말씀해서 미혹하는 자, 적그리스도다 말씀했습니다. 완전 이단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육체로 오신 분이라고 믿습니다. 육체로 오셨기 때문에 우리 죄를 다 담당할 수 있고 우리 대신 죽을 수 있게 됐고 죽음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4장 2절 말씀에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자마다 하나님께 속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사람마다 구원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속한 자가 된다. 그러나 육체로 오심을 부인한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된다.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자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예수님이죠. 믿습니다. 이게 우리 믿음인 거예요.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시고 또 우리에게 이미 구원을 이루어 놓으셨고 또 장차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 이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